I know it's hard to trust me, but if you let me, I'll make it alright. I don't ever mean to take it out on you, and I don't want to hurt you, but I always do. I don't have a clue what's fucking wrong with me, but I'm always turning on the ones that love me, and I don't ever mean to. No, I don't mean to be cruel.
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쇼카 스트리밍의 헥터입니다. <laughs>
하차알입니다. <laughs>
자, 오늘은 크루 중에 한 명이 이번에 출고한 K7 프리미엄 하이브리드. 아, 세차 냄새.
얼마 전에 저희가 K7 프리미어 이슈 톡톡
그 이슈 톡톡에서 우리가 K7 막 이렇게 하고 있는데 카톡이 왔어요. K7 계약했다고. <laughs> 그 영상이 궁금하신 분은 여기를 보시면 그 스토리를 알 수 있습니다. 바로 그 차량이 며칠 만에 나왔습니다, 여기. 아, 이 차는 차주가 자기를 밝히지 말아달라고 그러더라고요.
진짜 예쁩니다.
그러면서 뭐 차가 나오면은 찍으실래요? 그러길래 차주가 보기도 전에 여기 차량이 와 있습니다.
맞아요.
앞으로도 차를 많이 사주길 바래. 고마워. 자, 이 차량은 지금 K7 페이스리프트 하이브리드. 모터가 어떻게 들어가 있는지 모르겠어요. 지금 뭐 하나만 들어가 있겠죠. 아무래도 전문 전용 전기차가 아니니까. 테슬라 같은 경우에는 모터가 스포츠 버전은 4개, 그리고 일반 S 버전은 2개가 이렇게 앞뒤로 들어간 걸로 알고 있고요.
네.
확실히 빠르죠. 출력도 막 바퀴에서 밀어내는 힘이 굉장히 강하고.
그러면은 이 차 같은 경우에는 가솔린으로 가는 엔진이랑 전기로 가는 엔진이 같이 짬뽕이 되어 있는 거네요?
짬뽕이 자꾸 막 엇박자 나면 막 찐빠나고. <laughs> 얘는 갈라 그러는데 앞에서는 엔진은 막. <laughs> 제가 하이브리드를 한 2년 전쯤에 기아의 니로라는 차를, 아, 만족도 진짜 최고 최고.
진짜 최고.
니로 같은 경우에는 평균 연비는 한번 기본적으로 28에서 한 30? 그 정도 나왔던 걸로 제가 알고 있고요. 이 차량은 아까 우리 하차리가 얘기를 해주는데 15.6, 아, 하이브리드가 요즘은 연비 기준이 굉장히 까다로워졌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공인 연비가 좀 이렇게 타이트해요. 자, 일단 제가 먼저 한번 이 차량에 대한 간략한 인상을 한번 말씀을 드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색깔 빼고는 이 디자인은 와, 이거는 거의 완성형인데?
전면부를 딱 보시면은 BMW 이번에 신형으로 나온 7 시리즈 느낌 나지 않나요?
이거는 <laughs> 마세라티. 이건 마세라티인데? 자, 일단은 라이트 같은 경우에는 와, 너무 이뻐요.
이게 기존에 비해서 훨씬 더 작아졌어요, 사이즈가.
그리고 이게 왜 두 발만 쓰지? 라이트가 두 알, 요게 그러면 두 알이 그러면은 상향등인가?
네. 맞아요.
그리고 이게 말 많았던 Z.
이게 진짜 지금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기아 이 K7 같은 경우에는 Z가 여기 있던 걸로 기억하는데 이게 점점 일로 내려와서 제가 봤을 때 나중에 일로 갈 것 같아요. 이렇게. <laughs>
이거 은근히 나중에 성지 영상 되는 거 아닌가요?
Z가 이렇게 될 수도 있고 Z <laughs> 이렇게 될 수도 있고.
그리고 여기는 air breather 뚫려 있고요.
아, 뚫려 있어요?
여기 뚫려 있습니다. 이쪽까지.
신기하다.
여기 뚫렸고,
요거 특이한 게 이게 front lip인가요?
그냥 canard도 아니고 좀 모양 모양.
카나드네. 근데 모양치고는 굉장히 커요. 이게 기존에 없었어요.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하이브리드이기 때문에 에어로 이퀄 연비거든요.
네.
에어로에 신경을 많이 쓸 거예요 아마. 근데 그리고 그 다음에 그릴이, 아, 여기는 막혀 있네요. 하이브리드여서 막혀 있는지 일반 차량을 저희가 못 봐서 어쨌든 뭐 그렇고요. 자, 여러분들 이렇게 제가 X 이후로 이렇게 눈이 부신, 아우, <laughs> 눈이 부신 깜빡이 처음 봤어요. 왜 이렇게 눈이 부시지?
이게 LED라서 그런 거 아닌가요?
어우, 이건 거의 뭐 눈뽕 수준인데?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거는 뭐 거의 뾰드락지.
와, 종기인데요, 종기?
종기.
이렇게 짜줘야겠어요.
얼마나 잘 보이려고. 그리고 이 스마트 키 감성하고 관련된 건데, 아, 이거는 그냥 이렇게 좀 터치로 좀 해주지.
네.
계속 스위치를 고집하네요 지금.
소리는 똑같네요. 뒤에는 있나요?
뒤에는 뭐 스위치도 없고 아무것도 없고. 그 다음에 제가 알고 있던 하이브리드 차량들은 타이어를 그린 타이어라는 걸 많이 껴요. 얘는 보면은 뭐 에코 그린 비슷한 말인데 smart fuel, 얘도 약간 그런 쪽인 것 같아요.
에코 타이어 아닌가요?
연비 잘 나오게 하는 그런 쪽이 아닐까 싶은데 일단은 잘 닳지를 않고, 문제는 닳지를 않는다는 얘기는 노면에 접지가 잘 안 된다는 얘기죠. 그립이 겁나 안 나와. <laughs>
달리면 안 되겠네요. 아, 요거 휠 같은 경우에는 하이브리드 휠인데도 불구하고 되게 예쁜데요?
스포크가 많아 보이게.
그쵸?
실제로 보면은 5 스포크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많아 보이게 이렇게 해놨네. 자, 여러분들 제가 하이브리드 차량 타이어에 대해서 약간의 그 팁은 아니고 제 경험담을 말씀드리자면, 2017년도인가 니로 하이브리드 차량을 그 타고 다닐 때 당시에 17, 18인치 옵션 휠이 있었어요. 저희는 그냥 기본 휠 16인치를 했죠. 시간이 좀 지나다 보니까 17인치, 18인치 하셨던 분들이 16인치를 웃돈을 주고 구매를 하시는 그런 황당한 <laughs> 일이, 연비가 한 1, 2km, 2km인가 3km 이상 차이가 난다 그러더라고. 모양이 16인치는 안 이쁘지만 많이 막혀 있고 17인치는 약간 모양을 내서 스포크가 좀 있는, 그러니까 연비 차이가 더 조금 더 낫겠죠. 아, 이거 주유구 버튼이 있나 봐. 아, 또 전자식 주유구네? 땡기는 식이 아니라 뿅 소리가 났던 것 같은데?
에어백 수준인데요?
요거는 그 식이 아니다. 돌리는 식이다.
예, 맞아요.
이거는 이렇게 옛날식을 고집을 하지 계속? 그래, 이게 네. 현대차가 아니잖아. 그래서 옛날식을 쓰는 거야. 현대차는 현대식을 쓰는 거고. 자, 그리고 이게 그 말 많던 화제의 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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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by, baby. 얘는 어떻게 만든 거지? 점점점을?
여기 끊어지는 부분에서 광원이 있고 양발로 이렇게 쏘고 있는 것 같은데요?
눈으로 봐서는요, 요 하나하나 알알이 박힌 것 같진 않고요. 여기서 요렇게 쏘고 요렇게 쏘고.
그쵸? 예, 맞아요. 오케이.
이상하진 않은데요. 이게 제가 봤을 때는 가죽 한 땀 한 땀을 기아차에서 세계 최초로 여러분들 실외에 한 땀 한 땀 스티치. <laughs> 자, 그리고 트렁크가 릴리즈 버튼.
원래는 이 방식이 아니었어요. 여기가 조금 더 튀어나왔어요. 요 상단 부분이 요 밑에 있었어요. 가려져서.
거기는 원래 쉬워. 이렇게 있다 보통 야 이렇게 얘기하다가 아 이렇게 되잖아.
아파 보이시는데요?
아니야, 아니야, 안 아파 하나도. 어깨 어깨.
그만하세요. <laughs>
괜찮아, 괜찮아. <laughs> 나 팔 빠진 것 같아.
그리고 카메라가 돌출되어 있다는 거. 옛날에는 카메라가 요렇게 층이 져가지고 요 밑에 있었거든요. 근데 이제 딱 보이네요. 이거 렌즈 막 만지면 안 되겠네요.
어쨌든 그리고 너 싫어하는 거다.
깜빡이.
자, 그리고 또 한 가지 번호판 등.
네, 맞습니다.
너가 그렇게 싫어하는 번호판 등. 전구고 노란 등. 참고로 이거 우리 팰리세이드 영상 때 한번 나왔었는데 저희가 이거 LED 흰색으로 교체하니까 흰색에 관해서는 요 등은 교체하는 게 불법이 아니라고 아니게 바뀌었습니다.
네. 맞아요.
근데 어쨌든 뭐 좋은 것 같습니다. 하이브리드니까 이쪽에 아니면 저 언저리에 배터리가 있겠죠. 자, 일단은 이렇게 배터리가 있고요. 요게 보기에는 그냥 스티로폼처럼 보이지만은 이게 지금 보니까 난연 스티로폼 같고요.
네. 그렇죠.
확인이 안 된 건 함부로 말하면 안 되지만 일단 그런 것 같습니다. 그리고 출고 차량 지급품 벌써 다 뺐나?
요거
너무 단촐한데?
여기 이번에 전세대랑 달라진 점이 하나 있는데요. 삼각대 꽂이가 생겼어요. 원래 없었어요.
우리가 꽂아주자 이거.
네. 자, 저희가 꼽았습니다.
자,
이건 뭔가요?
타이어 repair kit 왜 이렇게 주냐? 이렇게 주는 이유는 밑에 이게 있기 때문에. 이렇게 너무 위험하잖아.
너무 신기한 게 대부분 타이어 repair kit을 주면은 백만 있고 그런데 얘는 여기에 딱 넣을 수 있게 홈이 파져 있어요. 어? 저 되게 독특한 거 좀 발견한 거 있어요. 트렁크 모양 여기는 비어 있는데 여기는 뭔가요?
배터리.
와,
지금 보시면은 여기쯤에 배터리가 여기 있습니다. 지금 이게 생각보다 무게중심을 많이 눌러줘요.
배터리 무게가요?
굉장하지. 일단은 그렇습니다. 하이브리드니까 이제 배터리 위치만 알고, 참 요거 한 번만 봐야겠다. 여러분들 제가 예전에 니로 하이브리드를 탈 때 약간 이해가 안 됐던 부분이 하이브리드 배터리를 가지고 이 배터리를 충전을 못 시킨다고 그러더라고요.
네. 네.
이게 이제 보통 12V잖아.
네.
하이브리드가 연비를 위해서 전기를 많이 댕기다 보면은 이 하이브리드 배터리를 쓰면서 댕기고 그러다 보면 엔진을 안 돌리니까 그러니까 이 배터리가 충전이 안 되는 거예요.
네.
그래서 방전이 자꾸 돼.
말 그대로 전기차가 전기가 떨어지는 거네요?
전기가 서로 볼트수가 달라서 이쪽 전기가 많은데도 불구하고 엔진 시동이 안 걸리는 그런 황당한 경우가 있었습니다. 나중에 그 후에 버전은 이쪽에다가 어떻게 충전을 시키는 방법이 생겼다 그러더라고요. 자, 그렇습니다. 뭐 다른 거 뭐 특별한 건 없는 것 같고요. 그리고 아, 가라팁이네. 깔아. 쌍발이야 그래도.
와, 쌍발인데 어떻게 가라팁을 이렇게 놓죠?
아, 이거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어요.
네.
이쪽으로 들어가면 이쪽 소재가 좀 달라져야 되고 이쪽 성형이 달라지고 배기구가 뜨거우니까 녹을 수도 있고. 저 차 보시면 아시겠네. 저기 저 바퀴벌레 같은 차.
자, 보통 일반적으로는 이렇게 밑에 플라스틱을 넣지를 못해.
네.
녹아버리니까. 얘도 보통 이렇게 조금 빼놓지. 그리고 배기는 여기 있고.
네.
얘 같은 경우는 진짜로 얘를 위해서 배기구를 밑으로 뺐나 싶을 정도로. 왜 그러냐면 밑으로 빼서 얘를 만든 것 같진 않거든.
오! 이게 지금 시동 켜진 거예요? 너무 너무 신기하다.
여러분들 지금 현재 시동을 킨 상태에 있는데 고성능 차량만 타는 하차리는 이 하이브리드의 이 감성을 모르네요. 이 하이브리드는 일단 주행 질감이 굉장히 좋거든요. 제가 경험했던 하이브리드들은. 니로 하이브리드를 타고 대우대우를 만나러 갔는데 대우대우가 니로가 딱 들어온 순간 화들짝 놀라면서 미래에서 온 것 같아요. 알았어.
왜요?
아, 굉장히 막 휘웅 하면서 들어왔다 그래서 그 느낌이 요 차에서도 날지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거 뭐예요? 빌트인 캠?
그러니까 빨판 같은 게 붙어있다. 이게 빌트인 캠이야?
그런 것 같아요. 아, 요거는 우적감지랑 그 빛감지 같은데, 예, 얘가 아마 전방 자동주행, 얘가 아마 빌트인 캠인 것 같은데요?
센서? 자동주행. 아.
아니, 저는 일단 전체적인 그냥 느낌을 말씀드리면은 전면부를 보면은 완전히 그냥 차가 바뀐 것 같아요. 진짜 그릴 같은 경우에는 예전에 2단으로 꺾여 있었는데 지금은 딱 1단으로 딱 꺾여 있네요. 웅장한 느낌. 그리고 라이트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 LED로 저는 3발인가 그랬었는데 지금은 4발로 돼가지고 굉장히 예쁩니다. 요게 되게 웃긴 게 뭐냐면은 전면부에 뭐야, 나 깜짝 놀랐.
자, 여러분 하이브리드 드디어 시동이 걸렸습니다. 깜짝이야. 소리가 역시 기아 호랑이 왕.
어우, 아, 그러면 요게 하이브리드는 전기랑 일반 엔진을 두 개 다 쓰잖아요. 이 안에 그러면 딱 본네트 열면 안에 딱 보이나요?
여러분 알지 뭐. 야, 요걸로 열면 되잖아, 요거. <laughs>
그거 <laughs>
자, 가스리프트고. 와우.
뭔가 첨단 같아요.
자, 엔진룸 요 후드 열고 다니고 싶지.
진짜 이거 멋있는데요? 요 하이브리드만의 그 특징인 주황 색깔, 요거 배선 라인, 요런 것들이 되게 신기한 것 같아요.
이런 거는 어차피 엔진 커버기 때문에 큰 의미가 없고요. 뭐 은색으로 돼 있든 간에 지금 여기 보시면은 쭉 가갖고 요 모터에서 연결된 모터용 냉각수, 모터에서 연결된 이 배선들, 요게 이제 주황색으로 요렇게 딱 저 뒤로 이제 연결되는 배터리까지 연결되는 배선, 요 뒤로 가는 배선.
네. 네.
자, 그리고 이거는 좀 이해가 안 되는데 엔진 여기 이제 마운트에 왜 HEV 하이브리드를 써놨지?
네. 그러면 이거 하이브리드 전용 엔진 마운트인 거 아닌가요?
그러니까 뭔가 이게 관련이 있으니까 하이브리드 마크를 찍어놨겠지?
심지어 여기 벨트에도 써 있어요. HEV라고. 그쵸?
그러니까 이제 부품이 다른가 봐. 예. 여기 보면은 작은 벨트도 HEV 써 있고 다 써 있고. 일단은 확실한 거는 이 기존의 부품들에 비해서 하이브리드용 부품은 이 재질부터가 달라.
예.
신기한 게 여기 지금 뽀글뽀글 뭐가 끓고 있어요. 여기 지금 보시면은 뽀글뽀글뽀글 뭐가 끓고 있어요 지금.
여기 보면 뜨거우니까 주의하라고 써 있는 거 보니까 뜨거워서 끓고 있는 것 같은데?
네. 아, 그래요?
아니면 진동인가 진짜?
진동은 지금 아예 아무 느낌도 없어요. 아무 느낌도 없어요.
시동을 꺼봐. 여러분들 지금까지 시동이 켜져 있는 상태였습니다. 맞네. 진동이야, 진동.
아, 진동이에요?
자, 여러분들 시동을 끄니까 이제 뽀글뽀글 하는 게 없어졌습니다.
네.
이 마운트가 여기 연결된 거 보니까 얘가 미세하게 이렇게 도니까 그 진동이 있었나 봐요.
네.
앞으로 이제 이게 시동이 걸리는지 안 걸리는지 확인하기 위해서는 보네트를 열고 얘가 끓고 있나 안 끓고 있나를 확인하면 알 것 같습니다.
네. 되게 어렵게 확인해야 되네요. <laughs>
<laughs> 자, 이쪽은 이제 흡기 라인이고 에어 필터 있고.
네.
근데 이 부품들이 전체적으로 세련돼졌다.
네.
좋아졌어. 여기도 다 메쉬 타입 이런 거 다 피복 써놨고, 이런 거 막 벗겨져갖고 달랑달랑 하던데 그런 것도 없고.
지금 이게 라이트가 LED잖아요.
조금 이해 안 되는 게 있네.
어떤 거요?
통상적으로는 이거는 전구 갈기 위한 그 저건데,
그쵸, 저도 지금 그 얘기하고 싶었어요.
왜 전구가 없는데 왜 전구 가는 게 있지? 보통 얘를 열고 여기로 손을 넣어서 전구를 갈고 그랬는데, 아니면은 전구하고 부품 공유일 수도 있고. 자, 뭐 이 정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뭐 굉장히 잘 만들었네. 타이트하고. 여기도 단차가 없어. 지금 보면은 코킹이 없네.
그러네요.
코킹. 얘도 이쪽으로 만약에 옛날 맨날 말하는 거 일로 물 들어오겠네.
네. 네.
자, 외부는 여기까지 하고 내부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